오늘도 영어 공부 오영공 이 단계 영문법 오형식 문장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형식 문장의 구조가 문장의 마지막 구조인데요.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자, 오형식 문장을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먼저 삼형식 문장이 어떻게 구성되었는지 생각해 볼까요? 문장의 시작은 항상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졌었죠. 그리고 삼형식 문장에서는 이 동사가 타동사이기 때문에 타인의 대상, 즉 목적이 있어야, 목적어가 있어야만 의미가 완성될 수 있었습니다. 누구의 의미가? 동사의 의미가였죠. 그래서 뭐 보다 라는 동사를 썼으면 무엇을 보는지 그 대상을 얘기해줘야 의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형식 문장에서는요, 주어, 동사, 목적어라는 삼형식 문장에 목적격 보어라는 것만 추가하면 되는데요. 자, 목적격 보어는 우리가 이형식 문장에서 보어라는 말을 다룰 때와 동일하게 쓰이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목적어를 보충 설명할 때 쓰는 것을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서 위치에 제가 별표를 쳐놨죠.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기 때문에 당연히 목적어 바로 다음에 나와줘야 누구를 보충 설명하는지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목적어 바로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위치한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 두세요. 그래야 연결이 매끄럽다. 누구를 보충 설명하는지 이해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자리 속에 어떤 단어들이 들어갈 수 있는지 품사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주어 자리에는요, 명사라는 단어가 들어갈 수 있었죠. 자, 근데 왜 명사만 들어갈 수 있냐라고 물어보면 은는이가 라고 주체를 설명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은는이가라는 해석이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명사라는 단어만이 이 해석과 어우러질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동사는 무엇이다 혹은 무엇하다라고 해석이 돼야 돼서 단어들 중에 동사라는 단어들만 위치할 수 있었죠. 동사라는 단어만이 움직임을 나타내는 무엇 하다라고 끝나는 단어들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목적어는 을를로 해석되는 대상을 가리키는 표현이기 때문에 명사만이 들어갈 수 있었죠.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명사, 동사, 명사의 순서의 단어들이 들어가는데요. 목적격 보어는 보어이기 때문에 두 가지 중에 하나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명사 혹은 형용사이죠. 그래서 목적어의 상태나 성질을 보충 설명해주는 단어는 명사와 형용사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들어가서 목적어를 설명해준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형식 문장을 예시를 통해서, 예시 문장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주어 자리에 music이라는 단어와 동사의 makes, 목적어에는 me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자, 그러면 music이라는 단어는 음악이라는 뜻을 가진 명사이고 makes는 만들다라는 다라고 끝나는 동사 자리에 들어간 동사이죠. 그리고 me는 나라는 뜻을 가진 단어였습니다. 자, 그런데 음악이라는 명사가 주어 자리에 위치했기 때문에 음악 뒤에 음악, 은이라는 해석이 붙어줘야 주체를 설명할 수 있겠죠. 음악은 만든다. 자, 그리고 무엇을 만드냐? 대상은 나를 이라고 을르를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악은 나를 만든다 라는 이 위치에 따른 주어 동사 목적어의 해석과 함께 연결을 해서 한 번에 우리가 이어서 의미를 파악하면 음악은 나를 만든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그런데 음악이 나를 만든다 라는 의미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어, 완전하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말은 되지만 음악이 나를 만들어요 라고 얘기했을 때는 아직 조금 부족한, 채워지지 않은 의미가 남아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럴 때 나를 어떻게 만드는지, 나의 상태, 즉 이 목적어를 추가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가 추가되면 의미가 조금 더 완성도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나를 happy라는 어떤 단어를 넣은 겁니까? 이건 행복한 이라는 니은 받침으로 끝나는 형용사를 넣었네요. 자, 명사가 아닌 형용사를 목적격 보어에 사용해서 나의 상태가 어떻다고? 나의 상태가 행복하다고 보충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악은 나를 만드는데요. 나를 어떤 상태로 만드냐? 행복한 상태로 만든다. 그래서 행복한 이라는 니은으로 끝나는 성질을 설명하는 형용사를 썼지만 해석상으로는 행복하게 라는 해석으로 바꿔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음악은 나를 행복하게 만든다 라는 의미를 완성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happy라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이 단어가 목적어를 보충해주기 위함으로 쓰인 단어인데 music 앞에 있거나 happy music makes me 이런 식으로 위치가 바뀌게 되면 우리가 목적어를 보충해준다는 것을 파악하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목적격 보어는 반드시 목적어 다음에 위치에서 목적어를 보충해준다라는 것을 암시해야 합니다. 자, 그럼 또 다른 예문도 살펴볼게요.
계속해서 make, 만들다 라는 동사를 활용해서 오형식 문장을 만들어 볼 건데요. 제가 이렇게 색깔을 칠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형식 문장이라는 걸 만들 수 있는 동사들이 따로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형식 문장의 구조를 목적격 보어만 외울 것이 아니라, 아, 이 동사를 사용할 때는, make라는 동사를 사용할 때는 목적어만 받을 수 있는 삼형식 문장도 가능하지만 목적격 보어도 설명해 줄 수 있는, 추가할 수 있는 오형식 문장도 가능하구나 라는 점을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누구를 기점으로? 동사를 기점으로죠. 자, 그러면 삼형식 문장부터 살펴볼게요. They make money 라는 주어 동사 목적어의 삼형식 문장이 나와 있죠. They는 주어 자리에 와서 그들은 이란 뜻을 가지고 make는 동사로 만든다. 그리고 무엇을, 목적어 대상에 해당되는 말은 돈을 이라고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들은 돈을 만든다 라는 문장인데요. 돈을 만든다 라는 표현은 우리가 의역해서 돈을 벌다 라는 의미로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돈을 번다 라는 뜻을 가진 문장이었고요. 자, 오형식으로 바꿔보면 그들은 만든다 라는 주어와 동사는 동일하게 쓰였죠. 자, 그런데 목적어 자리에 무엇을 만드냐? me 라고 해서 나를 만든다 라고 문장이 이어지고 있네요. 자, 그런데 그들이 나를 만든다? 나라는 존재를 만든다기보다 또 뭐가 들어갑니까? 보충해주는 말을 추가해서 나의 상태 혹은 나의 성질을 어떠하게 만든다 라는 표현을 만들고 싶은 거죠. 자, 그럼 목적격 보어 자리에 들어간 단어는 tired 라는 피곤한 이라는 형용사가 쓰였습니다. 역시나 니은 받침으로 끝날 경우에 우리는 형용사다라고 우리가 성질이나 상태를 설명해주는 단어로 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그는 나를 피곤한 만든다 라고 해석하면 조금 어색하기 때문에 나의 상태를 설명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매끄럽게 의역해보면 그들은 나를 피곤하게 만든다 라고 해석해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they는 그들은 이란 뜻으로 그들은 나를 피곤하게 만든다. They make me tired. 또 다른 오형식 문장의 동사인 keep, 유지하다 라는 동사를 살펴보겠습니다. I keep silence 라는 문장이 쓰였는데요. 나는 유지한다, silence 라는 단어는요, 침묵이라는 뜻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I keep silence, 나는 침묵을 유지한다 라는 의미인데요. 자, 이 keep 또한 오형식 문장의 구조에 목적격 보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와 동사에 I keep을 그대로 사용하고 목적어 자리에 my room 이라는 나의 방이라는 뜻을 사용해 보았어요.
자, 그래서 나는 유지한다, 내 방을. 자, 그런데 나는 내 방을 유지한다 라는 표현은 다소 조금 어색한 느낌이 있죠. 내 방이 있는데 이걸 유지한다? 그래서 이 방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clean 이라는 깨끗한 형용사의 단어를 사용하면 나는 내 방을 깨끗하게 유지한다 라는 의미로 이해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깨끗한과 깨끗하게를 두 개 다 사용한 이유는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명사 혹은 형용사 둘 중에 하나만 써줘야 합니다. 자, 그런데 단어 중에서 부사의 뜻을 가진 단어들이 무엇하게 라고 해석이 되는 단어들인데요. 자, 근데 목적격 보어에 위치하는 단어는 부사가 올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명사나 형용사만이 둘 중에 하나 위치할 수 있고, 이 해석이 의역을 하다 보니 하게라는 부사처럼 해석이 된다라는 점을 구분하기 위해서 두 가지의 의미를 모두 사용했습니다. 자, 그래서 문장을 하나로 연결해서 해석해보면 I keep my room clean. 나는 내 방을 깨끗하게 유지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find, 발견하다, 생각하다 라는 뜻을 가진 이 동사도 오형식 문장의 구조를 가질 수 있는데요. 자, 우선 예문에는요, find의 과거형인 found를 사용했습니다. We found the hotel. 그래서 우리는 found, 발견하다가 아니라 발견했다 라는 과거형으로 해석해주고 the hotel, 호텔을 발견했다. 그래서 대상인 목적어까지 잘 써줬죠. 아래의 예문, 오형식 문장의 예문에서도 주어 동사 목적어는 동일하게 we found the hotel 이라고 사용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요, 발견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생각한다라는 뜻도 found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각했다, 호텔을 생각했어요. 호텔을 그냥 떠올려서 생각만 했다기보다 호텔을 어떻다고 생각했다라는 보충해주는 말을 추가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the perfect place 라는 완벽한 장소로 라는 의미를 추가하면 우리는 그 호텔을 완벽한 장소로 생각했다. 그러면 완벽한 장소라는 것이 누구를 얘기하고 있습니까? 호텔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 호텔을 완벽한 장소라고 생각했다 라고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We found the hotel the perfect place. 자, 그럼 여기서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아닌 장소라는 뜻을 가진 place, 명사가 위치했네요.
그리고 마지막 오형식 문장의 동사로 사용되는 feel, 지각동사인데요. 자, 지각동사라는 것은 우리가 감각기관을 통해서 대상을 인식하는 의미를 나타내는 동사를 뜻합니다. 그래서 감각기관을 통해서 인식하는 동사들. 그래서 느끼다라는 뜻을 가진 feel이 그 중에 하나인데요. I feel pain 이라고 해서 나는 느낀다. 무엇을? 그 대상이 뭡니까? 느끼는 대상이 고통이라는 뜻을 가진 pain이네요. 그래서 나는 고통을 느낀다 라는 삼형식 문장이 쓰였는데요. feel은 또한 오형식 문장의 동사로도 쓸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I feel, 나는 느낀다. 자, 근데 무엇을 느끼냐면 목적어에는 this, 이것을 느낀다 라는 이것의 대명사를 사용했고요. 자, 나는 이것을 느낀다. 이것에 대한 설명이 아직 좀 부족하죠? 그래서 목적격 보어를 활용해서 my responsibility 라는 조금 긴 단어를 사용했는데요. 자, 천천히 읽어보면 my responsibility. 그래서 responsibility는 우리가 책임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것을 나의 책임으로 느낀다. 내 책임이라고 생각한다. 라는 동일한 의미를 가진 뜻이 되겠죠. 자, 책임이라는 responsibility는 목적격 보어에 쓰인 누구입니까? 형용사가 아닌 명사로 쓰인 단어이겠죠. 그래서 책임이라는 명사가 보어 자리에 쓰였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I feel this my responsibility. 나는 이것을 나의 책임으로 느낀다 라는 오형식 문장으로도 feel이라는 동사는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I feel pain 이라는 삼형식 문장으로도 이 동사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자, 그래서 오형식 문장에만 쓰이는 동사들이 있다 라고 얘기를 하긴 했지만 이 오형식 문장에 쓰이는 동사는 삼형식으로도 쓸 수 있는 동사이기도 하다 라는 점을 기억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제가 강의 요약 노트에 오형식 구조의 문장 구조에 쓰이는 동사들을 조금 더 추가하여 기재해 두었으니 요약 노트와 단어장을 참고해서 연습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